안녕하세요. 부자아빠 제임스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서울에 거주 중인 직장인 구독자님의 투자 문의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한 시간 동안 통화했는데요. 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제가 통화 음성 파일을 들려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냥 전 팀장님으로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전 팀장님께서 보내주신 자료가 제이스원이라는 게임 회사의 투자 제안서입니다. 그것을 보고 투자 심사역으로서 저라면 투자하겠는지 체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파일 보내드렸습니다. 그러죠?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제이스원 게임 개발회사 투자 제안서 평가입니다. 일. 제이스원에서 개발하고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지스타 게임 페스티벌이라고 하죠. 부산에서 열렸던 지스타에서 발표한다고 하였으나 삼 개월이 지난 지금 버서스 킹덤 오브 나이츠라는 게임이 현재 검색되지 않습니다. 일 년 동안 구글 게임 순위 일 등이었다는데 그럼 있어야 되잖아요. 없습니다. 제이스원은 이천오 년부터 십 종 이상의 삼국지 게임을 개발하였다고 하는데 구글 검색에 나오지 않습니다. 모두 최근 뉴스와 자료일 뿐입니다. 게임은 없어졌더라도 구글 검색에 나오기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삼. 대표자가 김지훈 대표라고 되어 있는데 운영했는지 운영 중인지 김지훈 대표와 연관된 주식회사 네이처폴이라는 회사는 검색되지 않네요. 찾아보기가 지금 어렵습니다. 사 번 에머슨 일렉트릭은 자동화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alternator라고 쓰여져 있더라고요. 제안서에. 그러한 직급은 없었습니다. Alternator란 generator 뭔지 아시죠? 자동차 시동 걸 때 한마디로 시동 거는 그 장치인데요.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 거거든요. 알 수 없는 경력입니다. 오 번 투자 제안서에 대표가 차를 타고 찍은 사진은 제가 투자 심사역으로서 투자 제안서를 많이 봤는데 처음 봐요. 대체로 일하고 있는 사진이거나 뭐 가운 입고 있거나 맞잖아요. 연구원이면 가운 입고 있거나 이런 대체적으로 또는 명함 사진이거든요. 근데 투자회사에서 자칫 겉멋으로 보기에 절대 금지 사항에 속하는 거예요. 이런 사진은. 투자 제안서의 사진의 정석은 그 밑에 계신 박 팀장님과 이 팀장님의 명함 사진입니다. 육 번 삼국지 빌드 앤 워 게임의 이천십칠 년 사월 출시되었고 구글 검색량은 삼백구십칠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인기가 없었다는 뜻이죠. 사전 예약자 이만 명 돌파라는 뉴스를 볼 수 있는데, 사전 예약자는 마케팅, 즉 돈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게임의 성패와는 연관이 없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이버의 검색 결과 게임 덕후들의 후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다지 인기를 끌지 못했다는 방증이죠. 그 외 삼국지 게임들의 흥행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게임 특성상 한 개 서버였다는 것은, 어, 출시가 되고 얼마 후 폐기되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보통 서버가 여러 개가 동시에 되잖아요. 현재 투자 제안서에 그것을 잘 되었다는 문구로 표현하고 있네요. 음. 칠 번 한 개 서버당 오천 명 수용 후 테스트했을 경우 예상 매출 사억 팔천이라고 나옵니다. 예상은 십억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게임을 삼 년간 개발했다면 직원 삼십 명 기준일 때 월급여가 이백오십만 원으로 제가 책정을 했을 때 월 인건비만 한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삼 년이면 삼십육 개월로 했을 때 인건비만 삼 년간 이십칠억 나오는 거거든요. 애매하네요. 팔 번 육 장에서 론칭 지표의 실적을 보면 획득 신규 사용자 삼십삼만 오천 명입니다. 근데 이탈 사용자가 삼십사만 천 명이라고 나오는데요. 신규가 훨씬 더 많아야 하는데 이탈자가 더 많네요. 이게 성공에, 성공했다라는 건가요? 투자 제안서 이 내용이 왜 들어가죠? 구 번 사업 소개의 게임 화면은 삼, 사 년 전부터 유행한 시스템으로 개발에 한 삼 년이 걸렸다고 하였으니 캐시 오브 클랜 아시죠 다들? 최고 성공한 게임으로 뭐 알고 있는데 이것을 참고하여 만든 게임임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기존 삼국지와는 완전히 다른 시스템인 거잖아요. 기존의 게임 제작 역량은 어떻게 보면 연관이 없는, 소용이 없는 내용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십 번 사업성 평가에서 백 점 만점에서 팔십육 점 오 점으로 메타넷 엠 플랫폼이라는 회사에서 사업성을 분석하였습니다. 메타넷 엠 플랫폼은요, 최근에 코스닥 시장 상장을 위해서 신주 발행을 했다고 하는데요. 메타넷 엠 플랫폼은 콜센터 및 텔레마케팅 서비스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외부 감사를 받는 회사라서 자, 작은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매출 백오십억 이상 되어야 외부 감사 충족되죠. 최근 매출 이백억이면 상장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은 제이스원이 사업성 분석을 삼일 회계법인 등 뭐 이렇게 인지도 있는 곳에서 받지 않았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사업성 분석 등급 B 중위권으로 나오는데 게임으로는 그렇게 높은 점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콜센터 및 텔레마케팅 서비스업 회사에서 게임 회사를 사업성 분석했다는 것, 등급을 매겼다는 것이 약간 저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지네요. 십일 번 삼국지 시리즈의 인지도는 높으나 현재 게임 플레이 시스템은 누구나 하는 종류입니다. 경쟁자가 너무 많은 것이 좀 단점이죠. 십이 번 사업 강점에서 이제 론칭하는 게임이 전세계 유저를 비교하여 진출한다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안 그러세요? 음. 그리고 게임 개발에서 한글과 영문만 개발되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의 지표는 신뢰도가 불분명한 게 당연하겠죠. 또한 미국과 유럽은 모바일 게임보다는 콘솔 조이스틱용 게임이죠. 뭐 엑스박스나 이런 거. 이런 게임이 더 인기가 높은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십삼 번 컨텐츠 확장에서 이천이십 년 이, 사분기에 러시아와 중동 쪽을 겨냥한 컨텐츠 개발과 이후 일본, 독일 등으로 펼치겠다는 포부는 좋으나 투자회사는 이런 계획을 솔직히 믿지 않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냥 자신들이 그렇게 하겠다, 그러니까 투자해달라, 그걸 누가 믿겠어요? 십사 번 시뮬레이션 참고에서 라이즈 오브 킹덤즈의 자료를 인용하였는데요. 투자 제안서예요. 그것은 가장 인기 있는 게임입니다. 지금 출시되는 게임이 경쟁자가 아주 많은데 그것도 최고 인기 게임의 유저를 빼앗겠다는 것, 이 어불성설이죠. 이 게임이 망해도 비교해서는 안 되는 자료입니다. 십오 번 한국 기준으로 사십삼만 명을 적용하여 예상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예상대로 되는 기업은 없죠. 투자 심사역으로서 꿈이 야무지다라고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요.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래요, 그냥. 십육 번 제이스원은 마케팅 예상 백억 원으로 잡고 있습니다. 백억 원이면 그 외 비용도 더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개인에게 투자 받아서 성공할 게임이 아닙니다. 이 금액이면 서울의 사모펀드에서 받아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금액은 개인들에게 투자받지 않을 텐데 신뢰성이 약간 떨어지네요. 십칠 번 국가 선정에서 미국을 일 위로 매출 핵심 국가로 잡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삼국지 역사에 기초한 게임이 인기가 있는지 의문스러운데요. 위에서 거론한 라이브즈, 라이즈 오브 킹덤즈는 중세시대 유럽의 배경으로 디자인된 게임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십 위 안에 십이라고 하면은, 어, 인기도, 뭐 다운로드 수, 그 다음에 뭐 매출 이런 거를 세 가지 종목이 있거든요. 이거를 십이, 한마디로 삼십 개의 게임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이 안에 삼국지 배경으로 한 게임이 하나도 없습니다. 단 제이스원의 게임은 동서양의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에 서구권 유저가 생길 수도 있겠죠. 뭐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 동서양이 대립하는 거니까. 십팔 번 삼국지 배경의 게임은 중화권과 특정 아시아권에만 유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외 지역에서는 유저가 높을 것이라는 예측은 그냥 자신들의 희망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십구 번 예산안 삼십육억 기준으로 볼 수 있듯이 투자 제안서에 이렇게 써 있어요. 삼십육억이라고 예산안이. 한국, 미국, 대만을 겨냥한 마케팅 예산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 번 투자 제안서의 투자 개요에서 확인할 수 있는 유상증자 삼백오십억으로 뭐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은 자신들의 주식 가치이죠. 투자회사에서는 절대 이런 거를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요. 국내 기관 및 해외에서 협의 중이라는 이백억을 빼면 백오십억 원은 개인 투자자만 소액 투자자를 받겠다는 뜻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소액 투자자 삼천만 원으로 만약에 나눴을 때 오백만 명입니다. 실현 불가능하죠. 이십일 번 featured 선정 가능이라는 것은 자신들의 희망사항입니다. 그냥. 이십이. 주주 구성에서 사업성이 있는 게임 회사라면 대주주의 엔젤 투자 및 펀드사가 이미 투자되어 있어야 합니다. 떡으로 표현한다면 먹음직스럽지 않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십삼 번 현재 이천이십 년입니다. 게임 론칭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에 상장을 하겠다는데 투자를 받기 위한 계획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제가 봤을 땐 보여지는데요. 투자자에게 기대 수치를 높이는 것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십사 번 투자 제한 근거에서 근거가 좀 불분명합니다. 근거 자료가 없네요. 이십오 번 투자 가능 기간을 런칭 전까지만 모집하겠다는 것은 이거는 어, 전 팀장님이 저한테 통화 중에 얘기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런칭 전, 곧 런칭한다고 하는데 지금 삼월이잖아요. 삼월 말쯤에 한다고 하, 뭐 삼월 말까지 한다고 하거든요. 모집을, 투자 모집을. 투자 회사에서는 이런 문구가 있을 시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지만 현재 투자를 받으려는 이유는 론칭에 필요한 마케팅 비용이 주 목적으로 보여지는데요. 투자 의향이 있으시다면 론칭 이후 성패 유무 결과를 확인 후 주가가 좀 더 높더라도 투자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분들 중에요. 구독 안 하신 분들 저한테 이런 거 보내주시면 안 되죠. 구독자 분들 중에 투자 권유를 받으시거나 그런 분들은 댓글에 연락처, 뭐 카톡 아이디, 뭐 메일 주소 등을 남겨주세요. 또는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자료도 보내주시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쫙 검색하고 찾아내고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자료도 보내드리고요. 답변 영상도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뭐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